안녕하십니까. 악인의창 팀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2 악인의창 부캐대전. 자, 먼저 신청 순서대로 1번 교차 전개 교차 교차, 2번 꼴뚜 꼴 오메 뚝. 보이죠? 살짝 안 보이네? 이쪽으로 옮겨야겠네. 3번이 하나로 지로 좁다. 자, 그 다음에 균이 균이, 다음 홍시 홍시 모병시, 다음에 유입, 그 다음에 비기, 다음은 선환, 그 다음에 홀리, 그 다음에 브루. 1, 2, 3, 4, 5, 6, 7, 8, 9, 10. 선이 하나가 됐네요. 이거는 없는 걸로. 내 방에 차가 있었는데 삼각자가, 삼각자 어디 갔어? 삼각자, 삼각자. 네, 삼각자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네, 빨리. 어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는데. 보시죠. 1번 팀, 2번 팀, 3번 팀, 4번 팀, 5번 팀. 여기는 2, 3, 4, 5, 1. 차례는 제 맘입니다. 좋아. 그러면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왠지 모르겠지만 사다리 타기 할 때 항상 이 노래를 부르더라고. 이유는 저도 몰라요. 몰라요. 좋아. 아, 접해 빨리. 접죠. 한 번 더 접어줘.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딴단, 딴단, 따단, 따단. 좋아. 아주 좋아. 왠지 모르게 나만 계속 귀찮은 것 같지만 아주 좋아. 좋아. 자, 준비는 완료됐어. 이 정도면 됐지? 까리는 펜으로 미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대 앞에만 서 차가지는가 그대. 따단. 자, 가보겠습니다. 자, 좋아. 뭔가 심심하니까 여기다 하나 그어주고. 나오지 던던던던. 조성펜이 검색이 있었는데 검색. 아, 개 같은. 아, 근데 한 명씩 가볼까요? 먼저 1번 교차전개 부탁합니다. 타다단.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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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좋아. 교차는 과연 몇 번 팀이 될까요? 일단 교차는 4번 팀입니다. 4번 팀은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4번 보라색. 4번 보라색이고요. 그리고 꼴뚜기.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 따다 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1번으로 갈 것 같지만 2번. 꼴뚜기는 2번. 꼴뚜기는 주황팀 2번. 좋아. 3번 누구죠? 3번 우리가 나지로 나한테 지는 로지님 3번 갑니다. 다다단 난 무조건 무조건이야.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헷갈리지만 찾아갑니다. 따다다따. 오! 5번. 5번 팀 누구일까요? 섞이고 있어. 5번 로지는 파란 팀. 파란색이냐? 오케이. 예, 균이 과연. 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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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이. 딱 2번 주황팀. 어? 랭랭팀입니다, 여러분. 랭랭팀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팀 랭랭팀. 주황균이. 노란색이구나 이거. 노란균이. 균이 2번 팀 축하드립니다. 균이 꼴뚜팀. 아, 벌써 팀이 나왔어요. 내 얼굴 안 나오지? 저 홍시 <clears throat> 갑시다. 우리 미스틱 홍시. 아따 둘 셋 넷 다섯 짝 one two 짝 착. 왠지 계속 이쪽에서 노는 것 같은데? 축축축축축. 1번 팀 축하합니다. 오, 팀이 갈색 팀 홍시. 오, 아직 3번 팀이 안 나왔는데 3번 팀은 내가 주황색으로 해주겠어. 알았어. 3번 팀은 주황색, 1번 팀이 갈색. 아이씨, 잘못했다. 1번 팀이 갈색, 2번 팀은 노란색. 2번 팀은 끝났죠? 4번 팀이 보라색, 5번 팀이 노색. 사마색 갑니다. 우리 유이비 1, 2, 3, 4, 5, 6, 7, 8, 9, 10. 하나, 따, 두, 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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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1번 팀. 와, 미쳤는데?
경미팀이 나왔습니다. 경미팀이 나왔고요. 비기 하나 둘 따다 주준 딴딴딴 따라단. 아재는 과연 누구와 팀을 할 것인가? 우와 우와 3번 주황팀. 3번 팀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온 3번 팀의 비기. 주황팀 과연 누가지? 선한이 갑시다. 우리 매화 설마 무매가 나올 것인가? 가봅시다. 쯔쯔쯔. <laughs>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무매팀이 나왔습니다. 네, 무매팀. 아니, 미미팀이 아직 안 나왔는데. 그럼 홀리랑 부루가 남았는데요. 부루는 닌자, 홀리는 매화였습니다. 가보시죠. 홀리부터. 자, 쭉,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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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5번. 축하합니다. 예, 축하죠? 두 분의 사랑을 축하합니다. 홀리. 그럼 자동빵으로 부르는 하나 둘 셋 넷. 따라단 따라단 따 쿵짝짝 쿵짝짝짝 짜리짜리라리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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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4번 보라팀 브루어리. 네, 여러분 축하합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자, 교차 부루 그리고 꼴뚜 균이 랭랭팀. 어이구, 팀이 좀 그지 같은데? 또 누가야? 로지 홀리 그리고 홍시 유입 그리고 비기 오 선환. 팀이 되게 재밌게 짜졌다. 특이하게 섞여야 좀 더 재밌나? 5개 팀 됐습니다. 위닌팀, 랭랭팀, 랭투팀, 로지팀은 뭐냐? 미매팀 바꿀까요? 매미팀, 매미팀. 여기는 경미팀, 팀 경미. 여기는 무매팀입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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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축하드립니다. 1번 팀은 내가 정했던 대로 나오고 있지. 갈색 팀이 어디지? 홍시 팀이 1번 팀. 2번 팀은 노랑 팀. 노랑 팀인가? 투랭 팀. 3번 주황색. 주황색은 비기선아니. 3번 팀. 로지 홀리가 5번 팀이고요. 나랑 크루가 4번 팀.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사진 찍고 친구 사진 빠, 빠.